난 방패로 때린다. 장민규 1골 1어시. 사실상 1.9골.
1.9골. 기적의 계산법이네.
아니 맞지? 그 에리케 아까 말한 그 골.
아, 그거.
0.9골이 2골이니까. 아무튼 결승골, 결승 어시 이렇게 기록하고 또 마치다가 수비 스탯이 되게 좋잖아요.
네.
거기서도 공수 양면으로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있다. 사실 장민규 처음 올 때까지만 해도 이 정도의 활약을 기대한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았을 텐데, 아무튼 여기서 이제 에리케의 골을 보여드리면은 여기서 발리슛.
오, 거의 우당탕탕 넣네.
뭐야?
근데 웃긴 게 지금 장민규 여기 있잖아.
네.
다음 영상 보면은 장민규 또 이 위치에 있다?
아, 같은 위치에서.
아니 중앙 수비수요. 얘 중앙 수비수인데 왜 여기 있어? 근데 진짜 잘 넣긴 했어요. 통. 원래 근데 골 잘 넣는 애들은 허벅지로도 골 넣고 어떻게든 다 골을 넣어야 돼.
그렇죠. 가운, <laughs> 그렇죠. 뭐, 어디를 하든 넣죠. 왜 이렇게 벌레가 많아, 여기.
잠실 야구장인가?
그래요?
그리고 그 다음에 장민규 골, 이제 진짜 골 보여드리면 이게 또 시간이 후반 95분.
와, 진짜 마지막 프레임.
와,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네.
여기서 잡아가지고 돌려서 슛. 골대 바로 옆으로 꽂히는.
와,
여기도 측면에서 넣네. 페널티박스 측면에서.
이게 진짜 스킬적으로도 이 돌려놓는 그것도 되게 좋고.
음.
야, 아, 근데 뒤에 불 나오는 거 뭐야? 존나 멋있다.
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
울산은 불꽃인데, 젤비아는 이제 불, 그냥, 진짜 불.
아이고,
야, 저 뒤에서 불 빠바바방 나오는 거 존나 멋있다.
승격할 건데 이 정도는 해야지.